여섯 명을 손을 잡고 간다는 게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. 그래도 표시 안 내고, 표 안 내고 그 길을 묵묵히 가는 그 모습이 배울 점이 참 많다고 생각합니다.
제 소비자들 그리고 파트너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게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강의를 통해서 매번 새로운 정보를 배우면서 성장하는 걸 느끼거든요. 아무리 바빠도 원칙적으로 생각하고 참석하고 있습니다.
처음에는 아기가 없을 때는 이제 같이 함께 어, 열심히 사업을 했었는데, 어, 이제 재석이가 태어나고부터는 더 열심히 하자는 의미에서 현정이가 사업적으로 좀 더 많이 뛰고, 어, 제가 좀 애를 좀 많이 보는 편입니다.
저는 암웨이 사업이 정말 대단하게 느껴졌거든요. 그리고 이 사업이 정말 이 시대 흐름에 가장 정조준 되어져 있는 일이라는 확신이 들었어요. 암웨이 속에서 만난 수많은 성공자 리더님들을 보면서 그분들을 따라하면 나도 그분들처럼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거든요. 그래서 일부러 몰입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었고, 그러한 상황들이 동력이 돼서 지금의 저를 있게 한 것 같습니다.